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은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총을 베풀고 있습니다. 삼 절 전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우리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다윗이 받은 하나님의 은총은 다윗 안에 머물지 않습니다. 정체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므비보셋에게 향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총의 생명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은혜 베풀고자 하는 마음이 이것입니다. 그 마음이 가장 잘 나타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지요. 호세아서 십일 장 팔 절 후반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너를 버리려고 하여도 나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구나. 너를 불쌍히 여기는 애정이 나의 속에서 불길처럼 강하게 치솟아 오르는구나. 우리를 향한 은혜 주고자 하는, 사랑을 베풀고자 하는 그 마음, 꺼지지 않는 불꽃, 이제까지 한 번도 꺼진 적이 없는 불꽃, 누구도 끌 수 없는 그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은혜의 불꽃 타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질문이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있지 못하지? 이 질문 아닙니까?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다윗은 므비보셋을 찾아내었지만 사람을 보냅니다. 근데 가지 않겠다고 하면, 절대 가지 않겠다고 하면 데려올 수 있습니까? 못 데리고 옵니다. 자신에게 가장 큰 장벽은 저주의 덫과 같은 수치, 분노, 어떤 것도 끄집어낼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이 장벽, 그걸 떨쳐버리지 못하는 그 장벽, 하나님보다 수치가 더 커서, 죄책감이 더 커서 하나님은 이 저주의 덫을 풀어낼 수 없다고 생각하면 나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지요. 사람들은 나는 그리 나쁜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과 비교해서, 모든 사람과 비교해서 나는 그리 나쁜 사람이 아니야. 절대적인 은혜, 은혜가 필요하지만 절대적이진 않아. 자기 의가 남아있다는 것이죠. 주님 은혜 아니면은 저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 사람에게 은혜가 임한다는 거죠. 왜 은혜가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임하지 못하는가, 누리지 못하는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과 요나단 그 사이 제일 위에 꼭지점 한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것이 은총의 삼각관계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요나단은 정도 많고 의리도 있고 좋은 사람입니다. 이런 좋은 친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걸로 안 된다는 겁니다.
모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그 믿음의 고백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이지요. 인간적인 그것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이 은총의 삼각관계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 너와 나 사이에 꼭지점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것을 물어야 되는 것이지요. 시바는 은총의 삼각관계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자기의 계산과 유익에 따라 인간관계를 맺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므비보셋에 대해서 물을 때에 삐딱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후에 사무엘하 후반부에 가면은 므비보셋을 모함합니다. 시바의 모든 관계는 꼭지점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 처세술도 좋고 인간관계 잘 맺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쁜 사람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므비보셋은 하나님의 은총의 신실함에 서 있습니다. 왜 이 므비보셋을 이 후반부에 말하고 있느냐? 다윗이 반쪽 믿음이어도 시바가 모함할 때도 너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 신실함을 지켰기에 내가 너를 귀하게 여긴다, 내가 너를 기억한다, 내가 너를 인정한다, 이것을 말하고 싶은 겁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푸는 이 은총의 생명력은 인하여의 역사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다윗으로 인하여, 요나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한 사람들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역사다. 그렇다면 나로 인하여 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요나단이 되고 다윗이 되어 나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총이 움직여지고 누구에겐가로 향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쓰여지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